우리 본문 스바냐 3장 14절부터 17절 말씀을 가지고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 은혜 얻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티격태격하면서 맨날 싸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야, 그러다 싸우면서 정든다라는 얘기를 하곤 합니다. 이게 진짜 헛말이 아닌 것이, 우리가 어렸을 때를 돌아봐도요, 그냥 두루두루 뭐 별일 없이 친하게 지냈던 친구보다는 맨날 싸우고 어떻게 보면 갈등했던 친구들이 더 기억에 많이 남고요, 어떻게 사나 궁금하기도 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남녀 사이에도요, 서로 그냥 처음부터 좋은 게 아니라 왕숙으로 으르렁거리면서 지내다가 결혼까지 이르는 경우도 어렵지 않게 우리가 주변에서 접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둘이 매우 뜨겁게 사랑하고 매우 친한 친구 사이였는데 어느 날 둘 사이가 돌아서게 되면서 서로 정말 잡아먹지 못하는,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되는 앙숙지간이 되는 경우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애증관계라고 하죠. 애증. 미워했던 만큼 사랑하고 사랑했던 만큼 미워하게 되는, 이것은 왜냐하면 서로 간의 감정의 동화가 컸기 때문에, 그 사랑의 감정이 너무나 컸고 동화된 것이 컸기 때문에 그것을 잃어버린 상실감에 분노가 치솟아 오르는 모습입니다. 성경에서는요, 사랑을 얘기하는데 무슨 사랑을 얘기하냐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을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요, 독생자, 쉽게 얘기하죠. 외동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 내모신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은 나쁜 사람처럼, 나쁜 남자처럼 늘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도망갑니다. 그 관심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사랑의 밀당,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밀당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즘에 보면요, 이렇게 젊은 청년들을 보면 남녀관계에 있어서, 남녀의 이성관계에 있어서 특히 여성들이 자신의 바람과 이야기에 친절히 대해주고 채워주는 그런 착한 남자보다는 내가 친절을 베푸면 퉁퉁거리기나 하고 투덜거리고 관심도 안 주고, 내가 헌신을 하면 불친절한 그런 남자, 요즘 말로 나쁜 남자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더 많이 매력을 느끼고 끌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만 잘해주는 착한 남자보다는 지금 나한테 못되게 구는 남자한테 더 매력을 끌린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나쁜 남자와 그리고 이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착한 여자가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TV 드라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여자는요, 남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착한 여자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남성을 위해서, 그 남자를 위해서 헌신합니다. 그러나 이 나쁜 남자는요, 그 여자의 헌신에 대한 가치를 고마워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결국에는 여자를 이용만 하다가 배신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배신당한 착한 여자는 얼굴에 점을 찍고서 나타나거나 아니면 성형수술로 뒤바뀌어진 얼굴로 나타나서 이 나쁜 남자를 응징하게 됩니다. 자, 이런 소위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이 막장 드라마의 스토리, 이 스토리의 원작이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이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니, 목사님, 성경에 무슨 막장 스토리가 있어요? 하는데 한번 우리가 나눠볼까요? 자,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보면요, 아무 이유 없이 우리 사람들을, 그의 택한 백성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은혜가 있고 그 하나님 앞에 복받을 일을 해서 하나님께 택함 받은 것이 아닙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내세울 것이 있어서 하나님의 선발 조건, 오디션 조건에 만족을 시켜서 하나님께 선발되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해주셨어요. 자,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아버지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약성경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로 대표되는 사람들, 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서도 그때뿐 고맙다고 하고 하나님을 자칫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관심에서 멀어지느라고 노력을 합니다. 벗어나려고 합니다. 다른 방향으로 탈주해버렸습니다. 자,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사랑을 멀리하고 도망가는 그 인간들을 위해서 자신의 유일한 독생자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전에 사람들이 자꾸 도망을 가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 앞에 징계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으면 이 징계가 너에게 실행될 것이다. 하지만 만약에 지금이라도 너희가 나에게 돌아온다면, 나의 사랑을 받아준다면 내가 너희를 징계를 취소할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척도 안 하고 무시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으로 말하면 그들이 수많은 사사시대의 고난들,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는 사사를 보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평안을 느끼게 하다가 그들이 또다시 우상숭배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이방인들에게 고통당하고 그 고통이 끝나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결국엔 포로기까지 나라를 완전히 빼앗기고 이방 나라까지 다 끌려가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징계를 받으면 사람들은 결국 다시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징계 때문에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선 드라마와 성경이 마무리 단계에서 아주 극심한 차이를 드러냅니다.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개가천선한 남자가, 남편이 돌아와서 아내를 극진히 여왕모시 떠받들고 이 여성은 이전처럼 남편에게 헌신하고 쥐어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남편 앞에서 여왕처럼 군림하는 모습을 드라마에서는 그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징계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되돌아왔을 때 그들을 꾸짖거나 그들의 잘못을 보상시키거나 아니면 그들 위에 군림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되돌아온 그의 백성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받아 돌아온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은 많은 성도들이 알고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이 본문을 가사로 한 복음성가가 널리 전파된 이유이기 때문이기도 할 텐데요. 이 17절 직전에 우리가 읽은 14절부터 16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다가 결국은 그들이 징계를 당하게 되고 이제 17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 17절은요, 해방되어 돌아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자, 이스라엘에 대한 이 하나님의 반응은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상식을 파괴해버립니다. 17절의 내용을 요약하면 뭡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범하다가 징계를 받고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그제서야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서, 그들로 인해서 통쾌하신 게 아니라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즐거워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상식으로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 사랑, 그야말로 인간의 사랑이 아닌 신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본다면 나를 누군가 배반하고 갔다가 나의 일방적인 사랑과 헌신을 무시하고 떠나갔다가 벌을 받고 다시 돌아온다면, 야, 그거 참 꼬라지 좋다. 네가 고생 좀 해보니까 이제 정신 차리지? 라고 비꼬고 그들 위에 군림하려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아온 이들을 꾸짖거나 조롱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다는 최고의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그들로 인하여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라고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속적인 사랑을 잠잠히, 조용히, 끊임없이 영원히 계속하고 계신다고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죄악된 인간을 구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우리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을 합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제한과 조건이 없는 사랑. 근데 이 이야기는요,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스바냐서가 기록되어졌던 이때 당시 이스라엘을 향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오늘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사랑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사랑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즐거이 이기시며, 우리를 통하여 잠잠히 사랑하시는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감에 있어서 무슨 꺼리낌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오더라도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그 나옴을 인하여서 기뻐하여 어찌할지 모르시는 사랑이 충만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늘 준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부끄럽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께 나오고자 찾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왜 모였습니까? 남들은 불금이라고, 안 믿는 사람들은 불금이라고 합니다. 오늘 불금, 불타는 금요일의 약자예요. 왜요? 내일 출근 안 하잖아요. 주일날은 이 사람들도 토요일 밤에는, 주일날 밤에는 다음날 출근하기 때문에 놀질 못해요. 오늘 실컷 놀고 내일 하루 푹 쉬고 그리고 주일날 쉬고 뭐 회사 가겠다 이 얘기예요. 불금이에요. 불타는 금요일. 근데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왜요? 우리도 불타는 금요일이에요. 무슨 의미로요? 우리는 성령의 불을 받아야죠. 하나님의 불같은 뜨거운 사랑을 체험해야죠. 우리 이 시간 나와서 하나님께 나온 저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간에 이 예배 우리를 통해서 숫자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나왔건 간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나왔건 간에 이 자리에 나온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신다는 것, 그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불같은 그 사랑, 하나님의 그 불같은 은혜, 이 시간 체험하고 기도하면서 우리를 기뻐하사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안에 담대히 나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